아멘. 예, 잘 지내셨죠? <laughs> 예. 우리 이승진 전사님 목소리죠. <laughs> 우리 이승진 전사님은 어, 저와 함께 우리 교회에서 섬기신 지 십칠 년? 십팔 년? 십칠, 팔 년. 처음에 저희 교회에 이렇게 부임하셨을 때 야, 진짜 멋진 젠틀맨이셨어요. <laughs> 세월이 많이 흘러서 오늘 찬양한 모습을 보면서 좀 머리가 희끗희끗 해가지고 좀 미안했어요. 내가 고생을 많이 시켜가지고 <laughs> 그런 것 같아서 우리 찬양팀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조은아 부목사님은 이제 곧 출산해요. 야, 요번 주가 예정일이에요. 근데 오늘까지 쓰셨으니까 <laughs> 또 우리 드럼을 친 우리 박명철 형제님은 이제 곧 야, 아마 며칠 안으로 샌디에고로 이제 대학 입학 때문에 떠나는데 마지막까지 정말 우리 찬양팀 보면 목사인 저를 부끄럽게 하는 그런 귀한 분들이어서 이분들과 함께 찬양한 것이 우리에게는, 저에게는 참 큰 기쁨이고 또 감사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 보면 그 후에, 그 후에, 그 후가 언젠가요? 그 후에 시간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후에 바로 앞에 말씀 십이 절에 보면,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해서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야, 우리가 야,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울며 애곡하며 돌아오면 십팔 절에 보면 그때에 그때에 또 시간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하면 회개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가 야 너희 백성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라고 내가 너희에게 응답하여 십구 절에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흡족하게 주겠다고 말씀하셨고요. 이십팔 절에 보면 그 후에 그 후에 이렇게 진행이 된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바로 이 말씀을 사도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날에 요엘서의 요 부분을 우리가 함께 교독한 요 부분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라는 말씀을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말세에, 오늘 우리가 찬양팀과 함께 찬양 드렸죠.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그래서 장래일을 말할 것이요, 야, 우리 노인분들은, 아비들은 꿈을 꾸고 청년들은 환상을 볼 것이라고. 야, 야, 이 예언의 말씀이 바로 야, 참 수백 년이 지나서 흘러서 참 칠백 년 참 긴 세월이 흘러서 예루살렘 그 해의 오순절 절기에 임하게 되죠. 그때 사도 베드로가 이것을 인용하면서 그 후에를 마지막 날들에, 마지막 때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십팔 절이 그 후에, 그 후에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애통하며 울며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은총을 회복하실 그때, 그때, 그때로부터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바로 그, 시, 그 사이 기간입니다. 실제로 역사상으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제삼 일에 부활하시고 이제 너희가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 날이 이르매 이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요. 불의 끝이, 불의 야, 끝이 혀끝처럼 이렇게 불의 야, 끝이 야, 각 사람에게 눈에 보이게 임하여 왔고요. 성령의 말하게 하심에 따라 거기에 있었던 백이십여 명의 성도님들이 다 함께 새 방언으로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에 따라 크게 방언하며 하나님의 행하신 크신 일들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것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그 후에 이제 두 번째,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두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니, 그렇게 예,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오순절날 이것이 성취되었고 오늘날도 바로 성령의 시대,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성령을 부어주시는 시대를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에는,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소수에게만 부어주셨어요. 소수의 선지자들에게만요. 그리고 다윗 왕에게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니까, 기름을 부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임했어요. 조금 특별한 경우이지만은 민수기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면, 야, 그 모세가, 예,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짐이 너무 무거워서 내가 더 이상 못 지겠습니다. 차라리 날 죽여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하소연할 때 하나님께서 장로들 칠십 인을 불러 모으라고, 그리고 그들 모두에게, 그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모두 함께 예언하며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 따라 예언하는 그런 야, 말씀이 나옵니다. 그것도 야, 사실은 전체 만민에게, 모든 백성에 부어주신 건 아니시고, 아니시고 야, 칠십 인에게요. 그렇지만은 야, 성경에 야, 같은 장 민수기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잠시 동안만, 그때만 예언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윗에게, 소수의 선지자들에게 성령을 구약시대는 부어주셨고, 이 요엘 시대에도 소수에게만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성취되어? 사도행전 이 장에서요. 바로 그게 오순절 날이에요. 드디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모두에게 그 후에, 그 후에 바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때 이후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심판날이 이르기 전까지 요 마지막 때, 요 시대, 우리가 그 시대를 살아가죠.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나의 모든 백성에게, 남종과 여종들에게 모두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들에게 복수입니다 모두 부어줄 것이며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성령을 야, 뭐 목사님들에게만, 특정한 어떤 사람에게만, 선교사님들에게만 부어준 시대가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모두에게, 그리스도 몸에 지체된 모든 백성들에게 부어주는 시대, 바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야, 이 약속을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되겠죠. 그렇죠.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이 이제 거기에 나와 있죠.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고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자녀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줄, 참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부모가 있냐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무엇을요? 십삼 절을 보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만민에게 부주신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야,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제 예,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면 어떻게 되나? 장래를 말할 것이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며 야, 야, 역사가 마른 뼈처럼 죽어있던 그런 에스겔 앞에 펼쳐진 골짜기의 뼈들처럼 다시 살아나고 움직이고 야, 하나님의 거대한 군대로 일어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처럼 성령의 말씀하심을 말씀하게 하심을 따라 함께 참 예언하며 방언하며 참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에 오순절날 각지에서 세계에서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디아스포라들이 함께 모여들어서 함께 무엇을 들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숨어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였어요. 떠들썩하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듣고 소동이 일어났다. 참야, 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고. 참야, 우리가 태어난 곳 방언으로 각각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그래서 이것이 어찌된 일이라고 그렇게 사도행전의 역사는 진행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교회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선교 일행을 비난하면서 이 사람은 염병이라고, 이 사람들은 전염병들이라고, 야, 염병들이라고, 가는 데마다 천하를 소요케 하는 자들이라고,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이면 시끄러워요. 시끄러운 선을 야, 성령이 만민에게 임하시면 자녀들이 장래를 예언하고, 참 초대교회가 시끌벅적했던 것처럼 그러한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요엘서의 예언임을 말씀드립니다. 집안을, 어떤 집안이 있는데요. 집안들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집안은 야, 시끄러운 집안이에요. 두 번째 집안은 조용한 집안이에요. 세 번째 집안은 시끄러운 집안이에요. 근데 첫 번째 시끄러운 집안과 두 번, 세 번째 시끄러운 집안은 어떻게 틀리냐면요. 첫 번째 시끄러운 집안은 싸우냐고, 싸우냐고, <laughs> 부부싸움 대판하고 자식들하고 언성 높이고 싸우냐고 시끄러운 집안이 있고요. 조용한 집안이 있고, 참, 세 번째 시끄러운 집안은요, 웃음소리로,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로요, 웃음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어떤, 여러분 집안은 어떤 집안인가요? 교회들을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야, 싸우냐고 시끄러운 교회들이 제법 있죠. 싸우냐고, 다투냐고. 야, 시 최악의 교회고요. 두 번째 교회는요, 안 싸워요. 조용해요. 조용한 교회 있습니다. 하지만은 야, 그렇게 좋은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는 시끄러운 교회 돼요. 싸우냐고 시끄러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기도 소리가 좀 시끄러워야 됩니다. 야, 우리 교회는 야, 어떤 교회인가요? 참, 야, 우리 교회는 야, 그러니까 교회가 조용하면 안 돼요. 우리 보통 장로교회들이 조용한 교회들이 많은데 기도 소리도 뭐 기도 소리도 쥐죽은 듯이 조용하게 조용하게 기도하고 조용하게 찬송하고 조용하게 예배드리고, 우리는 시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죽어 있지 않아요. 살아있으면요, 야, 뭐 막 뭐 서로 막 언성 높이 싸우고 이래가지고 시끄러운 것은 최악이고요. 하지만은 조용하다고 좋은 교회는 아니에요. 교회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야, 사도행전의 교회는 시끄러운 교회예요. 시끄러운 교회입니다. 제가 이게 어려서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는, 시골 교회는 용인에, 용인, 용인 장로교회는 야, 조용한 교회였습니다. 그게 좋은 교회 아니에요. 제가 야, 중학교를 이제 서울로 이제 올라가면서 다녔던 서울 금호동에서 있었던 그 교회는 시끄러운 교회였어요. 저희 어머님이랑 이제 제가 야, 저를 데리고 형을 이제 이모님께 맡기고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를 데리고 서울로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어느 교회를 다녀야 될까? 어느 교회를 다녀야 될까?
용인에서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허일찬 목사님이라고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세요. 한국의 최고의 대학을 나오시고 미국을 유학하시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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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육, 야, 우리 교회 교육으로 전공하시고 야, 우리 장신에서 교수를 하셨던 굉장한 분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이 야, 바로 멀지 않은 곳에 문화동에서 야, 목회하고 계셨는데요. 당연히 그쪽으로 가야죠. 그래서 가서 인사도 드리고 했는데 야, 바로 야, 저희가 사는 바로 앞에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요. 야, 저희에게 이렇게 소개한 분이 야, 그 교회 가지 마세요. 시끄러운 교회야. <laughs> 시끄러운 교회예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이렇게 문화동에는 그 교회를 이렇게 몇 번 나간 거로 기억이 나는데 저녁이었어요. 근데 저녁에 너무 늦고 그러니까 수요 예배 때 어머니랑 제가 그 시끄러운 교회를 갔습니다. 그런데 야, 가서 야, 첫날 예배를 드리고 우리 최복기 목사님 말씀 전하신 말씀 들었는데 저는 어렸죠. 중학교 일 학년인데요. 제가 그동안 몇 년 동안 들었던 모든 설교와는 다른 설교였어요. 그때는 제가 구분을 할 수 없었죠. 그렇지만은 저희는 다른 설교였어요. 다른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설교였죠. 죽은 영혼을, 조용한 영혼을, <laughs> 야, 참, 야, 시체처럼 그냥 조용하게 있는 저의 영혼을 깨우는 설교였고요. 뭐 다른 뭐, 야, 학문 문제가 아니고요. 뭐, 야, 야, 어떤 뭐, 야, 설교의 어떤 야, 구사에 세련된 문제가 아니라, 야, 그게 시끄러운 교회였습니다. 시끄러운 교회. 교회는 그래서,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시끄러워야 돼요. 내 삶이 좀 시끄러워야 돼요. 사람들이 아이, 저 연, 연, 영, 염병 같은 <laughs> 그런, 그 가는 데마다 어떻게, 야, 어떻게 저렇게 오는 데마다 시끄럽게 하냐고, 천하를 소욕케 하는 염병이라고 그렇게 야, 쓰면은, 예, 그냥 뭐, 뭐 싸우고 대판 뭐 술 취해서 막 주정하고 막 이런 시끄럽게 하는 게 아니라, 야, 어둠에 빛을 비춘 것처럼 시끄러워지거든요.
정말 야, 야, 죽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시체처럼 죽어있는 것을 살려내는 데서 일어나는 그런 소란스러움, 그런 것이 참 오늘 요엘서에 말씀하신 것이 바로 죽어있던 그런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참 오순절날에 있었던 것처럼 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정말 그렇게 쥐죽은 듯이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서 있었던 그러한 교회가 드디어 이제는 참 야, 야, 세상을 향하여 세상을 소란케 하며 야, 이제 살아있는 교회 모습으로 야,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그래서 야, 우리 교회로 다시 돌아간다면 우리 교회가 아주 뭐 이렇게 야, 조용한 교회는 아니어도 아직은 그렇게 충분히 시끄럽지, 시끄러운 교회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